자, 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이제 페이지 넘겨서 10페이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페이지. 예. X, 문제가 하나 나와 있어요. 자, 두 점 A와 B를 이은 선분 AB가 Y축에 의하여 M 대 N으로 내분될 때 M 대 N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자, 보지 마세요. 되게 나쁜 케이스로 푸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가끔 개념이 되게 약한데 그냥 열심히 노력하는 학생들은 이런 문제를 이렇게 풀어요. 이건 필기하지 마. 나쁜 풀이야. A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다. B는 2, 8이다. 그런데 이렇게 이은 선분이 Y축에 의해서 이렇게 잘라졌을 때 얘를 M 대 N이라고 M 대 N으로 내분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바로 요 M 대 N과 N의 값을 구하시오. 뭐 이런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 어떤 학생들이 있냐면요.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겠지만 두 점 가지고 우리 직선의 방정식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지. 직선의 방정식 만들면 그 직선의 y절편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어떤 점을 구해낸 다음에요. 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배웠으니까. 요 따위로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렇게 푸시면 엄청 더럽고 지저분해져요. 절대 이렇게 푸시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런 케이스의 문제는 어떻게 풀면 편하냐? 지금부터 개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축, Y축과 만나는 점에 의해 M 대 N으로 내분된다. 즉, 두 점이 있는데 X축에 의해서 M 대 N의 비로 내분이 되는 경우, 혹은요, 두 점 AB가 있는데 Y축에 의해서 M 대 N으로 내분이 될 때 저 M과 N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여러분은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요. 직각 삼각형을 그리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즉, 얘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 삼각형을 그리셔야 합니다. 어떤 경우든 그냥 상관없어요. 무조건 직각 삼각형을 그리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직각 삼각형을 그리면 여러분은 여기에서 뭐를 깨닫게 되냐면요. 와, 얘하고 얘가 서로 평행이네. 이런 걸 찾아낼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맞아? 여기에서도 누구랑 누구랑 평행이다? 얘와 얘가 평행이구나 라는 요런 정보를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그린 후에 우리에게 필요한 개념은 뭐냐면 여러분 중학교 때 이런 거 배웠다? 삼각형에서 평행선을 하나 긋게 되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라고 길이비가 같아요. 이런 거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자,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자면 우리 이런 거 배웠어요. 작은 거 대 큰 거는 작은 거 대 큰 거는 작은 거 대 큰 거다. 뭐 요런 비례식도 배웠고 저기에 나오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런 것도 배웠고요. 뭐도 배웠냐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여러분 이런 것도 배웠어. 맞지? 그리고 얘뿐만 아니라 평행선이요. 요런 식으로 가 있을 때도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뭐 이런 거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맞습니까? 맞나? 그 중에서 바로 이 개념을 이용하는 거야. 오씨, 평행선이 있으면 얘가 M 대 N이면 얘도 M 대 N이겠구나. 맞나요? 예. 여기에서도 평행선이 있을 때 얘가 N, M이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N. 여기가 뭐가 돼야 돼?
M.
M이 돼야 돼요. 길이 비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푸는 방법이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뭐로 가는 방법보다 훨씬 편해요. 여기까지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요 그림까지 그려놓으세요. 직각삼각형 플러스 바로 이 개념을 이용해서 푼다. 까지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됐나요? 지워도 되겠습니까? 네. 아, 이 밑에 채워야 되는구나. 자, X축과 만나. 요런 문제가 나면 어떻게 푼다? 예, 다시 한번 적어 놓으세요. 직각삼각형 플러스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Y축과 만나 라고 나와도 똑같아. 직각삼각형 플러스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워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 배운 요 개념을 이용해서요. 아래 나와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점을 이은 선분 AB가, 자, 직각삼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얘도 그림으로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그려요. 그래, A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네. 쭉 그려서. 그래, B는 2, 8이네. 라고 그림을 그렸어요. 얘가 Y축, Y축은 이렇게 생겼죠? 요 Y축에 의해서 M 대 N으로, 예, 요런 식으로 내분이 되는 상황이래요.
자, 그러면 뭘 그린다? 무조건 직각 삼각형을 그린 후에 여기가 평행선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 길이가 바로 뭐가 돼? M 대 N의 길이비를 갖겠죠. 맞나요? 자, 그런데 요 길이는 사실 Y좌표 볼 필요 없이 X좌표만 보면 되지. 얘가 마이너스 5야. 여기가 Y축이야. 얘의 X좌표는 2야. 이만큼 길이 몇 되겠어? 마이너스 5에서 Y축까지는? 마이너스 5에서 여기까지는 거리비가 마이너스 5에서 여기 Y축까지는 거리가
M.
마이너스 5에서 여기까지는 거리가 5잖아.
O.
5. 그지? 얘 거리 5야. 그러면 여기 보자. 여기 보면 2,8이니까 X좌표 2지? 이만큼의 거리는 몇일까?
1.
2.
I 2.
되겠어요? 그래, 끝났어. 오. M 대 N은 몇이다? 5대 2다. 그냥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엄청 쉽지? 맞아? 막 그 직선의 방정식 그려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거리 구하고 이따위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직각삼각형을 그린 후에 저 거리가 5대 2구나. 끝! 뭐 이런 식으로 넘기시면 돼요. 혹시 이해가 안 가는 사람 질문. 권희군 이해돼요? 눈이 동그래지길래. 이해되나 다? 넘어가도 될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넘어가서요. 이제 11페이지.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을 조금 정리하고 갈게요. 왜? 고등학교 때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과 관련된 개념을 좀 정리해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이 어떤 문제를 푸는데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이 나오면 무조건 외워야 되는 개념이 있지. 뭐 외웠어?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무조건 비례식이 있지. 뭐 대 뭐는 뭐 대 뭐다?
X 대 M은 Y 대 N.
예. 자, 사실 얘는요, 이렇게 푸셔도 돼요. X 대 Y는 M 대 N이다. 이렇게 우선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봐. 삼각형 이렇게 있을 때 높이가 같은데 밑변이 M 대 N이면 넓이 B도 요렇게 넘어가겠지. 맞아? M 대 N은 다시 S1 대 S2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지. 그래서요, 이제 심화 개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중학교 때 일반적으로 배우면 여기까지 배운다? 그런데 심화 개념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요. 중간에 M 대 N을 빼버리고요. 그냥 X 대 Y는 S1 대 S2다라는 이런 개념이 만들어져.
얘 대 얘는 얘 대 얘야. 이런 개념이 만들어진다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와, 중간에 M 대 N 빼놓고 한 단계 뛰어넘는 요런 개념까지도 가능하구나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건희군이 이런 표현을 썼어요. X 대 M은 Y 대 N이다. 맞죠? 맞나? 네. 그게 같은 이유는 뭐냐면 X 대 M은 Y 대 N이다 라는 식이 같은 이유는요. 비례식은 어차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로 문제를 풀거든? 근데 이렇게 보면 내항의 곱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죠? 이렇게 바꿔도 외항의 곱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외워도 돼. 솔직히 선생님도 개인적으로는 얘 대 요 앞에 두 가지 개념만 본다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런 개념보다는 선생님은 율동까지 해서 어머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요렇게 선생님은 외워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기하를 하면서는요. 선생님하고 율동과 노래를 많이 하게 될 거야. 웃을 필요 없어. 자, 그래서 그 밑에 여백에다가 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이 나왔어요. 각의 이등분선 1탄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자, 각의 이등분선 1탄의 공식은 이렇게 좀 그림을 그려놓을까? 그리고 노래 가사 적도록 하겠습니다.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게 이 공식을 외우는 율동과 노래가 되겠다. 자, 지금부터요. 각의 이등분선 나왔어. 공식 외울까? 따라해. 안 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일어나서 별도로 혼자서 별도로 시킬 거야. 손 들고. 예. 손 들고 이렇게 외우는 거야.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렇게 외울 거야. 알겠어? 다시 시작. 노래까지 시작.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각의 이등분선 나왔어. 시작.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각의 이등분선 나왔어. 시작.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알겠어? 자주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자, 두 번째. 각의 이등분선 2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이 나오면 무조건 100% 사용해야 되는 2탄 개념 설명드리도록 하겠다. 여기에는요. 손바닥이야.
손바닥이요?
예, 이게 손바닥 그림이야. 자, 그래서 이거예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요 그림이에요. 자, 얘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였지. 요번엔 뭐야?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요 그림이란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노래 가사는 똑같아요. 또 적어놓으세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선생님처럼 적으면 안 돼. 너희 일일이 적어야 돼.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노래 가사는 똑같아. 그런데 율동이 달라지는데 둘 다 써먹어야 해요.
선생님, 근데 대할 때 어이예요, 아이예요?
네. 네. 야, 몇 대 몇 할 때 I야 O야? 몇 대 몇? 1대 2. I지?
I. 아,
I야. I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2탄은 이렇게 외울 거야. 칠판, 너희는 책상을 치기 바란다. 시작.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렇게 외울 거야. 다시 시작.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알겠나? 이게요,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여백이 있을 겁니다. 여백에 그림 하나만 좀 그려놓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와 같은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요 길이비가요, M 대 N이야. 이건 각의 이등분선 아니야. 이런 그림이 나왔는데 요 선 중간중간에 이렇게 점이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선을 그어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또 기억하고 정리해야 될 개념은 뭐냐면 요 두 개의 면을 봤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비는 몇 대 몇이야? M 대 N일 거야. 그런데 요번에는 선생님이 뭘 볼 거냐면 요게 보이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넓이비를 구할 거야. 요 넓이비 역시 몇 대 몇이다? M 대 N이라는 넓이비를 가질 거야. 자, 여기 보이는 요 삼각형 대 요 삼각형의 넓이비도 몇 대 몇이 되겠다? M 대 N이 될 거다라는 성질이 성립한다라는 거. 요거까지요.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이니까 조금 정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각의 이등분선은 한 요 정도까지예요. 만수는 왜 칠판을 안 보고?
아니,
맞았습니다.
됐나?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예, 중학교 내용을 살짝 복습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요 지금부터 무게중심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얘들아, 너희들 무게중심 배운 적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무게중심의 정의가 뭔데?
2대 1.
무슨 선의 교점을 우리 무게중심이라고 불러?
네 점.
중간 중심 중심
중심점.
중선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우리요 그 다음 페이지 중선이 뭔지는 아니?
네.
네, 중심전.
중간에 있는 선.
예.
중심에 있는 선.
아니야, 봐.
아니예.
삼각형이 이렇게 있지?
네.
조용, 조용, 장난치지 마. 삼각형이 있으면요, 요 변에 이렇게 중점을 잡아. 그래서 꼭지점과 중점을 여기 이렇게 같은 과 길이가 연결한 이 선을 우리 뭐라고 불러요? 중선이라고 불러요. 무슨 선이라고 부른다? 요렇게 생긴 선을 중선이라고 불러요.
중선.
그러면 삼각형에는 중선이 몇 개가 만들어지겠습니까?
두 개.
한, 세 개.
3개. 왜? 요쪽에도 있잖아. 어머, 여기 이렇게, 어머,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네 했더니 이렇게 연결이 돼. 얘도 중선이라고 불릴 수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여기에 지나는 요 선도 얘와 얘를 이등분하는 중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게중심이란 바로 뭐냐? 세 중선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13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13페이지에 보면 삼각형의 무게중심 땡땡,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놓자. 자, 그리고요, 우리 생각난 김에 중학교 때 배웠던 무게중심 이론에 관해서 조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중학교 때 배웠던 첫 번째 개념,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의 길이를 각 꼭지점으로부터 몇 대 몇으로 내분한다?
2대1.
예, 2대1로 내분하는 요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적어 놓으시고요. 그림 하나 그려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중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요. 무게중심은요, 항상 요 길이를 꼭지점으로부터 2대1로 내분하는 점, 이게 무게중심 대문자 G로 많이 표현하죠? G예요. 그리고 얘는 중점이니까 M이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대1로 내분해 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세 중선에 의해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선생님이 세 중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중선에 의해서 6개의 삼각형이 나오지? 이 6개의 삼각형의 넓이는 모두 같다, 다르다?
같다.
같다예요. 그래서 넓이는 6등분, 같을 등자죠? 6개로 같게 나누어진다. 즉, 얘가 S면 얘도 S고 얘도 S고 얘도 S고 얘도 S고 얘도 S다예요. 그래서 이 개념의 발전형 문제로 나오는 것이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눴을 때 요 넓이는 2S, 2S, 2S가 된다. 그리고 요 녀석의 발전형 개념으로 이렇게 중선을 그리고 나서 무게중심을 이렇게 연결해버리면 얘는 2S 대 2S지만 여기는 SS라는 넓이를 갖는다. 이런 패턴의 문제들이 시험에 나온다. 까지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무게중심 이론이에요.
자, 되셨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 무게중심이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나와요. 이건 중학교 때 배웠던 거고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개념들은 어떤 개념들이 있는지 선생님이 좀 아래쪽에 정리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기하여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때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공식부터 적어드릴게요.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콤마 3분의 y1 플러스 y2 플러스 y3. 이게 바로 무게중심을 구하는 좌표 공식이에요. 자, 되셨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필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A의 제곱 더하기 PB의 제곱 더하기 PC의 제곱을 최소로 만드는 점 P를 구하세요 하면 그 점이 바로 무게중심 G와 일치한다 라는 개념이에요. 자, 2번은 다시 해석하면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의 제곱의 합이 최소가 되는 점 P, 그것이 바로 무게중심 G다라는 이런 결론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비율로 등분한 새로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라는 것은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일치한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마지막 G, G, A, A, B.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더하기 CA의 제곱은 3배의 GA의 제곱 더하기 GB의 제곱 더하기 GC의 제곱이다 라는 이런 공식을 하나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이 네 개의 이론이요, 고등수학에서 배우는 무게중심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번까지만 가르칠 거고 2, 3, 4는 다음 주에 가르칠 거예요.
다음 시간에.
아니야, 아직 1번 배워야지. 12페이지 펴시기 바랍니다. 자, 12페이지. 예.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좀 증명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무게중심의 좌표 보자. 자, x1, y1, x2, y2, x3, y3라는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이 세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엄청 쉽지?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3분의 y1 플러스 y2 플러스 y3라는 공식이에요. 외우기 쉬워, 어려워? 쉽지, 건이야.
쉬워요.
다음부터 건이 앞으로 뗀다. 자꾸 그렇게 옆에 친구 보고 웃고 그러면. 자, 되겠습니까?
네.
자, 요런 공식이야. 지금부터 요 공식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게중심 만들어 이러면 우리는 제일 먼저요, 중선을 좀 잡아야 돼. 그래, 그럼 나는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점 두 개 주어져 있을 때 우리 M의 좌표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2분의 중점이니까 x2 플러스 x3, 2분의 y2 플러스 y3라고 중점의 좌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있다요. 그래, M의 좌표는 2분의 x2 플러스 x3, 2분의 y2 플러스 y3야. 그래서 선생님이 중점을 잡았으니까 얘를 연결해서 중선을 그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무게중심은 이제 이 A라는 점과 A라는 점, M이라는 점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이라고 배웠어?
2대1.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배웠어요. 우리 내분점 공식 배웠지? 맞아? A에서 M 방향으로 2대 1로 내분이에요. 자, 그래서 식 씁니다. x1에서 요점 방향이니까 2분의 x2 플러스 x3 방향으로 몇 대 몇으로 내분?
2대1.
예, 2대 1로 내분, 내분 요렇게 적었어요.
왜 이렇게 어렵나?
자, y좌표도 구하겠습니다. y1에서 자, m의 좌표인 2분의 y2 플러스 y3 방향으로 2대 1로 내분, 내분이라고 이렇게 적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적고 나면 어머, 2, 2 약분 되네, 2, 2 약분 되네 라고 해서 분자 부분 계산하면 뭐야? x1 더하기 x2 더하기 x3만 나와요. 분자 부분 계산하면 뭐예요? y1 더하기 y2 더하기 y3만 나오지. 정리하면. 그래서 최종 결과는 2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3분의 y1 더하기 y2 더하기 y3라는 이런 식이 만들어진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까지 몇 차 부등식까지 풀어온다? 2차 부등식. 수고하셨습니다.
야, 예.